아! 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깨라티비 티스타티비 끼르끼 사이즈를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대 어, 테란, 아, 뭐 랜덤전, 랜덤 대 프로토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 두 판 연속 같은 사람한테 욕먹다니, 씨. 이런 젠장. 나처럼 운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 진짜. 와, 어떻게, 어떻게 똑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똑같이 욕먹지? 와, 진짜. 오늘 게임하지 말라는 신에 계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 진짜 너무 싫어. 아, 일단 욕먹으려고 게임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뭐만 하면 욕을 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나처럼 그냥 혼자, 혼자 욕을 하란 말이야, 그치? 혼자 욕을 하면은 안 들린다고, 상대방한테. 그럼 서로 기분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나만, 에, 나만, 나만 안 좋은 거잖아요. 예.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 저 어이가 없네. 같은 사람한테 두 번 욕먹었어. 두 판 만나가지고 두 판 다 욕먹었어. 한 판은 내가 앞마당 먹었는데 사내 vulture drop 하는 거야. 그래서 vulture drop 잘 막았어요. 그리고 내 only vulture 뽑아가지고 사내한테 공격 갔더니 이십일 세기 vulture 올인하는 새끼가 처, 처있네, 슈발 미친놈아 이러면서 겁나 욕하더라고. 그래서 아 뭐야 이 새끼 이러면서 욕, 욕, 욕 쳐먹어가지고 기분 나빴는데 방금 판 지가 비비에스 해놓고 또 욕하는 거 아니에요? 아 미친놈인가 진짜로. 왜 저럴까? 세상 슈발 이상하게 사네 진짜. 욕할 거면은 게임을 안 하면 돼. 어? 아, 근데 왜 슈발 와가지고 욕지랄하는 거야? 내가 잘못한 것도 없어, 심지어. 내가 뭐 스카웃 써서 욕먹으면은, 에, 아니 뭐 그, 왜 그러세요? 전략인데 키키키 막 이렇게 웃으면서 넘길 수도 있는데, 아, 저거는 슈발 그냥 지가 올인해놓고 욕하는 거니까 지금 그냥 지 기분 나쁘니까 욕하는 거잖아요, 미친놈이. 나처럼 그냥 말로 욕하라고. 왜 슈발 다 들리게 슈발 채팅으로 욕하는 거야? 하여튼 개떡 같은 게임 진짜 답도 없다 진짜. 채팅을 막아버려야 돼, 저런 애들은. 저런 애들은 아예 채팅을 막아서. 어, 저거네요. 빌드 모른다. 빌드 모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빌드 모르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 가요? 아, 나 스발. 근데 빌드가 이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큰일났네. 약간의 좀 안 좋은 출발이죠. 예, 안 좋은 출발이라서 기분이 썩 좋진 않습니다. 그죠? 아싸, 근데 드론 잡았네. 기분이 좋네요. 뭐 ling 찍겠죠. 여기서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하는지가 중요해. 여기서 머리 한번 쓰자. 아, 뭐할까 뭐할까 뭐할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뽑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 하자. 다크. 제일 좋아하는 운영이 다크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케이, 잘 살려주고 있고요. 일단은 이렇게 또 돌리면서 운영을 들어갔을 때 나쁘지 않다라는 건데, 나나나나나 여섯 개, 저걸 여섯 개, 저걸 여섯 개, 저걸 여섯 개. 저글링으로 한번 zealot이 오는 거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약간에 대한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사실 저글링을 더 뽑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어 그런 과감한 판단, 이런 것들에 대한 의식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의식을 안 하면은 분명 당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충분히 생각한 다음에 일단 우리가 Dark Templar 간다고 했으니까 요놈의 Dark Templar를 통해서 상대방을 좀 압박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어 봐야죠. 그리고 Dragoon으로 상대방 Overlord를 끊어서 정찰을 못하게 만들어주는 걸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one gate 플레이할 때 이걸 안 하시는 분들 좀 있더라고요. Dragoon을 뽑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막 Zealot으로 어, 두 방 때리고 어, Dragoon 한 방 톡 쳐가지고 저글링 잡으려는 그런 의도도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Overlord 끊기 위해서거든요. Overlord를 끊어야 내 빌드를 안 들키는 거고, 안 들켜야 운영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포지 짓고 이제 앞마당 멀티 가져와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ne dark, two dark 찍, two dark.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Overlord 안 왔어요. 예, Overlord가 안 왔으면은 그렇게 두려워할 거 없어. 가자. 그리고 어, 요렇게 요렇게 길막 할게요. 그리고 나가요. 그러면서 앞마당 캐논 찍고 멀티
교전 중입니다.
링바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다크야 어디 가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썰어! 썰어! 썰으라고! 뭐야? 다크가 왜 저래? <laughs> 다크가 왜 저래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이가 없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앞마당 멀티를 못 가져간 건 아니에요. 그죠? 서로 간에 이제 멀티가 같아진 상황이고, 이자, 이 다음에 중요한 건 상대방 이제 공격을 해서 역러시를 통해서 제 앞마당 멀티를 좀 괴롭히거나 뭐 이런 문제 필요해요. 그게 안 나오면은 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는 상대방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만약 안 한다, 그냥 넘어간다 이러면 상대방도 좋은 게 하나도 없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아칸을 뽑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가장 필요한 것 같아서, 핫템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렇죠, 이렇게 한번 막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자, 뽑았어요. 이후에 핫템 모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아칸이 끊겼기 때문에 상대방이 좀 약간 기분은 좋을 겁니다.
미네랄이
그죠? 예. 이후에가 생각을 해야 돼. 이후에. 어, 이후에를 좀 생각을 해줘야 돼. 자, 어머나. <laughs> 어머나. 장난 아니네. 잘하네.
완료.
뭐야, 올인이야? 왜 안 때려요, 얘는? 스톰 됐나요? 스톰은 됐죠. 이거 올인이네? 이걸 올인을 하네?
부족합니다.
그 다크가 있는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어허, 잡혔네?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장 의심되는 거는 저렇게 많이 뽑았기 때문에 가장 의심되는 건 이 lurker 쪽으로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 의심되는 거는 저는 뮤탈리스크인데, 뮤탈리스크에 대한 대비로 돈을 좀 많이 쓰기가 좀 힘들어요. 그죠? 어쨌든 zealot을 뽑아야 되는 상황이고 병력을 뽑아서 싸워야 되는 상황이 맞는데, 와, 왜 이렇게 빨라요? 어, 너무 빠른데? 어, 저거는 거의 올인이네. 반올인 정도죠. 너무 타이밍이 빨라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빨라가지고. 아, 됐네. 아, 몇 판 연속 이상한 사람들만 만나나. 그 뮤탈리스크 많이 쓰는 것도 아니야, 열받게. 아,
부름에 응하다.
완전 올인이야.
내 생각은
막으면 돼, 막으면 돼. 그래도 막으면 돼. 그래도 침착하게 막아내면 유리해집니다.
카살렌 클라
그러니까 뮤탈리스크를 많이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뭐 올인은 아닌가 봐요. 그죠? 럴커로 이제 뭐지? 갔을 텐데 럴커에 대한 생각을 좀 해주면서 병력 찍을게요. 기분은 썩 좋진 않네. 몰아치는 거 꼬라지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부름에 응하다. 그리 길이 정해졌다.
오, 왜 안 죽어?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하다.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한 제라 제라
야, 씨. 알고는 있었는데 하필 이때 만나네.
그리 되리라.
그러니까 여섯 시에서 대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하이, 하이, 그 뭐야, 있으니까. 그 친구 있으니까, 다카칸 있으니까 그걸로 대기해서 싸우려고 그랬던 건데 썩 기분 좋은 타이밍에 만나진 않았네.
내 생각은 제라 같은 생각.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다. 길이 정해졌다. 구름에 응하다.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이렇게 드랍 플레이를 할 때 토스 유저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막는 건 막는 건데 어, 물량에서 밀리면 안 돼요. 물량에서 밀리면 지거든요. 그래서 하면서도 물량을 뽑아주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게
길이 정해졌다.
꿀팁이거든요, 진짜로. 이걸 지는 경우가 대부분이 막 물량에서 밀려서 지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다 보면은 토스가 막 럴커한테 꼬라박고 이러다 보면은 결국 물량에서 막 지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그 경우를 커버하라는 소리죠. 예. 그래서 최대한 보아주면서 싸움을 하라는 그런 말이었고, 병력 찍어주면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되리라.
여기 있나요? 와, sunken colony 지은 거 봐라. 게임 재밌게 하시네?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구름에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제라 같은 생각. 제라 내 생각은
나 멀티해야 되는데.
구름에 응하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거 럴커인데 빼줄 준비해요? 예. 알아요, 럴커인 거 아, 아는데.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구름에 의한 내 목숨을 길이 정해졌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 템플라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살레
같은 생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구름에 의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유해. 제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내 생각은 제라 구름에 의한 그리 되리라. 제라 나는 전투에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날 부른다. 제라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오메, 뭐야?
원하는 바를 이샤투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더 필요합니다. 제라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 구름에 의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롤커 뭐야? 나 롤커가 안 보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왜? <laughs> 이 새끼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같은 생각. 구름에 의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의한 제라 구름에 의한 제라 내 생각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게 안 맞아?
원하는 바를 말하라. 구름에 의하다. 제라 제라 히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어, 일단은 중요한 거는 어쨌든 간에 저 물량만 안 지는 쪽으로 병력을 편성하고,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은
결국 이기면 됩니다.
내 생각은
싸움만 이기면 드랍 작전하는 저그들한테 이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어쨌든 멀티 똑같아요. 멀티 지금 저그랑 똑같기 때문에 당하지만 않으면 돼. 이후에 플레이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전투가 날 부른다.
와, 미친놈 아니야? 컨트롤 잘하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위쪽 사이, 싸, 어, 위쪽 멀티 하나만 좀 가져가 주면은 충분히 할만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멀티 하나 정도만 좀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어쨌든 공격 안 가고 막으면 됩니다, 계속. 이건 뭐야? 개이득인데? 이런 이득이. 또 왔지롱? 어. 다시 한번 갈게. <laughs> 다시 한번 갈게. 아. 야, 안 나오면 형 이거 한다. 나와라. 저렇게, 저렇게 버티는 식으로 게임을 하는 저그분들한테는 견제가 최고예요. 예, 어쨌든 견제가 최고고, 견제로 해결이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불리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이렇게 흘러가도 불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와, 씨, 반응 봐라. 내가 반응이 느린가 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원하는 말을 말하라.
저럴 때 뭔가 하는 게 제일 무서운데,
그리 되리라.
그렇죠. 이런 거. 와우! 뭐 이상한 거 쓰네 이제 마법.
내 생각은
막으면 되죠.
같은 생각.
못 막을 친구들이냐가 문제인데, 뭐 깨져도 깨져도 괜찮아요. 예. 다시 먹으면 되니까.
구름에 의한 길이 정
그리고 이쪽 오는 거는 알고 있었죠?
구름에 의한 구름에 의한 내가 필요한가? 내 생각은
막았죠.
생각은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
저 어디서 배운 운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좋은 운영은 아니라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제라
이미 아까 그 드랍 작전 했을 때부터 이게 안 통하면 진다란 생각을 했어야 돼.
원하는
뭐 날아오는데?
구름에 의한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아니, 뭐 이게 나 들어간다 해놓고 들어오는 게 어딨어. 예.
길이 정
잠깐 죽이지 마. 타임.
구름에 의한
끼룩끼룩.
제라 원하는 바를
아, 여기 멀티 있네.
카살레 뜸플란 구름에 의한 제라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한
제일 중요한 건 저거를 이제 못 지키면 문제가 되는 거죠. 예.
구름에 의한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야! 이게 지금 지워졌다고? 씨발. 개떡 같은 게임이네. 아, 이 파이 투원에서 이 개떡 같은 상황이 참 많이 나와요. 그죠? 이렇게 버티고 어떻게든 멀티 먹어서 운영하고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 내 생각은 제라 원하는 바를 말 내 생각은 제라 내 생각은 제라
게임이냐 진짜.
뭔가 기다려.
어쨌든 뚫어냈고요. 상대방 여섯 시도 못 뚫고.
전세의 목숨
아, 진짜 하기 싫어. <laughs> 아, 지금 몇 번째 욕먹는 거냐. 아니, 몇 번째 욕먹는 거예요. 진짜 오늘 진짜 몇 게임 했다고. 할 때마다 욕먹어요. 진짜로 서러워 죽겠네. 와, 진짜. 벌처 썼다가 욕먹고, 비비에스 막았다 욕먹고, 게임했는데 맵핵이라고 욕먹고, 씨발.